오늘 간만에 현장을 찍는 것 같네요. 음. 아주 오래간만에 현장을 좀 찍어 보게 될 것 같은데, 오늘은 이제 에프비에 열교환기가 터져 가지고 이제 부품도 없고 해서 현장에서 수리하는 걸로. 보통 이제 열교환기가 터지는 거는 이제 많이 소모, 이제 벽이, 열교환기의 파이프 벽이 좀 많이 소모돼서 이제 뭐 스케일로 파먹히든 뭐 어쨌든 고장이 나서 이제 뚫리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예, 원칙적으로는 교환해 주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수리도 됩니다. 하여튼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전망 좋다. 네. 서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 고즈넉함. <laughs> 아따, 잘 됐네. 다 떼어놨으니까 이제 물 새는지 안 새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.
빵빵 터뜨리고 있어요.
Expansion도 좀 조정을 해두고, 아, 십이보다는 약 십일 정도 약하게. 자, 그리고 뭐 오래돼서 지저분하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준수하게 요런데 푸른데 물 새지 않는지 다 확인하고 압력 다 찬 다음에도 이쪽도 플랜지 부분도 다 확인을 해야 되고요. 뭐 작업은 잘 됐으니까 지켜봐야죠.
뭐 하여튼 이렇게 수리가 끝났고, 뭐 이 정도는 이제 다들 하시는 것 같으니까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일반적으로 부품 교환하는 게 원칙이긴 한데, 음, 여기가 이제 좀 먼, 아주 먼 산골, 시골 이런 곳에서는 이제 부품을 이제 미리 준비를 못한 경우에는 사실 답이 없어요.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도 임기응변으로, 하지만 임기응변이긴 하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는 말 그대로 수리법입니다. 뭐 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, 지금은 제가 차에 이제 티그 용접기를 가지고 다니진 않는데, 티그가 있으면은 이제 스텐까지도 대응이 되는 이제 그런 건데, 사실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긴 해요. 뭐 그래서 용접기는 이제 가지고 다니진 않고, 갖고 다니면서 생기는 리스크가 너무 많아요. 음, 수리하다가 문득 생각나서, 이거는 뭐 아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설명을 좀 하나 하자면, 키스반더 웨스턴에 들어가는 이제 추출 라인이죠. 근데 얘네들이 보시다시피 동 라인하고 이제 스텐하고 이제 결합이 돼 있는데, 여기가 끝부분이 깨져 가지고 이제 새 거보다도 수리 한번 도전해 보신다고 이제 던져주신 건데, 뭐 보다시피 이렇게 스텐과 동도 용접이 됩니다. 네, 일반 이제 그냥 보통 용접집 가면 아마 대부분 안 될 거고요. 지금도 이제 많이 지저분하잖아요. 요건 밀링으로 이제 다 싹 다 밀어 가지고 깨끗하게 이제 만들어야죠. 자, 뭐 그냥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런 것도 가능하다. 좀 시끄럽긴 한데 이런 식으로 그 용접한 부분들을 싹 다 갈아내고 면을 이제 잡아 나가는 거죠. 뭐 하여튼 다 때우고 다 밀어버리고 이렇게 모양은 잡았는데, 이거는 글쎄요, 가능성 있을까? 애초에 만들려면 이게 대가리 부분을 새로 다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, 왜 그러냐면은 이 튜브가 들어간 지점에서 이제 아울렛이 여기 있는데 그 주변으로도 눈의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, 눈으로는 보이거든요. 이제 약간의 크랙 같은 게 보인단 말이죠. 근데 비관적이에요, 사실은. 여기까지 이제 크랙이 진행됐으면은 이건 그냥 새 걸로 사거나 진짜로 이 헤드 부분을 만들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긍정적이진 않아 보입니다. 하여튼 이 스텐이 크랙이 간다는 거, 이거는 그냥 사형 선고죠. 스텐은 애초에 깨지면 안 되는 겁니다. 뭐 하여튼 그런 고로 여기서 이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스텐과 동의 이제 접합도 가능은 하다. 내후성은 모르겠지만 <laughs> 하여튼 수리도 가능하다. 이거죠. 아니 뭐 모르겠다, 뭔 말인지. 하여튼 뭐, 예, 뭐 그렇습니다. 예, 예.